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남겨뚜대요. 감사합니다.
본아페티 그래스 바이트
강아지 기관지 협착증, 강아지 기관지 영양제.
영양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맘마 먹을 때, 특별식을 먹을 때 이렇게 처음 먹는 거라서 맘마하고 같이 먹여봤어요. 영양제를 넣어줬어요. 평소에도 그냥 잘 먹는 아이들은 상관없지만 혹시라도 안 먹는 아이들은 이렇게 맛있는 맘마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잘 먹어요. 맛있어. 자, 침 영양제, 기관제 영양제. 옳지. 본아페티 기관지 영양제. 옳지. 콜라는 기관지 영양제. 옳지. 펩시 이리 와. 펩시. 자, 영양제 먹자. 영양제. 콜라도 먹고. 아구 잘 먹네. 아구 잘 먹네. 세상에. 아구 잘 꿀꺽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. 본아페티 강아지 기관지 영양제. 콜라는 두 개까지. 전에 영양제 먹을까? 영양제. 옳지. 젤리도. 옳지. 또 먹어? 아니, 그만 먹어. <laughs> 맛있죠요?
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셨죠? 감사합니다.